지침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접종 후에 목욕하거나 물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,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네.
그런데 사실 전 세계에서 목욕하지 말라는 나라가 없었어요. 우리나라만 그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 지침들은 바뀌는데 인터넷이나 이런 정보들이 사실 개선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검색을 하면 옛날 것들이 올라온 게 더 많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검색하면 옛날 게 먼저 나와요. 그래서 엄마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지침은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목욕을 해도 상관없다. 확실하게 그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아셔야 될 것은 비누 같은 것은 간혹 쓸 수 있어요. 이제 부드럽게 조금씩만 쓰면 되고요. 뭐 로션 같은 것도 굳이 꼭 안 발라도 관계없습니다. 물론 비누는 특히 지저분한 부위는 쓰는 게 좋지만 지저분하지 않는 부위에는 꼭 뭐 열심히 하지 말고 가볍게만 쓰는 게 좋고요. 특히 면봉으로 귤비는 거 절대 하면 안 되고요.
아, 예.
파우더 같은 것도 쓰지 않는 게 좋고.
저희 어렸을 때는 기저귀 발진 나지 말라고 파우더를 <laughs> 엉덩이에 막 많이 발라줬는데 이제는 쓰지 말라는 지침이 생기기도 하고.
그렇습니다. 쓰지 말라 그러죠. 특히 그게 분을 부리다가 이 기도로 들어가면 안 돼요.
아, 그렇군요.
특히 목, 얼굴에 이렇게 뿌리는 사람도 있거든요.
네네네.
뽀송뽀송하고 좋아하는 느낌 들지만 사실 그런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.
그렇군요.
폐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네.